오늘 오신 고객님은 머리도 엄청 길러서 오셨고요. 네, 머리도 엄청 길고 곱슬기도 엄청 많으시고 인생 머리 오늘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금 보시면 숱도 엄청 많으시고 지금 안에 머리도 보시면 부시시한 장곱슬도 많으시고 해서 아이롱펌 단독으로 들어가면 휠 수 있으니까 볼륨 매직 베이스로 해서 아이롱펌 이제 믹스해서 예쁘게 곱슬 이렇게 펴드리고 달라붙지 않게 확실하게 이미지를 한번 확실하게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커트는 앞머리를 길게 잘라서 이제 컬을 걸었을 때 정확히 눈썹과 눈 사이에 떨어질 수 있게끔 잘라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롱펌 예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희쌤, 그러면 지금 아이롱펌 하려면 이 정도 기장에서 지금 했을 때 예쁘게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이 정도 기장에서 했을 때 윗머리도 길고 앞머리 기장도 딱 괜찮아서 이상적인 느낌으로 시스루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곱슬기를 깔끔하게 피는 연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앞뒤로 빗은 이유는 앞으로 내려서 곱슬기 백 퍼센트 잡혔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앞뒤로 빗어서 이렇게 연화를 보고 있습니다. 연화 작업하고 아이롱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스루펌 스타일 완성되는데요. 앞머리 기장도 눈에 찌르지 않을 정도로 해서 최대한 이쁜 기장에서 펌 걸어드렸고요. 이 항상 휘던 안쪽 모류도 예쁘게 다 모류 잡아서 넣어드렸습니다. 구렛나루도 최대한 날렵하게 해서
이 스타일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이 스타일은 손질을 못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고요. 곱슬이신 분들도 달라붙지 않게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타일은 그냥 털어서만 말려도 지금처럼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털어 말리기만 해도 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 예쁘다. 이미지가 확 달라져가지고 완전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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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머리 괜찮으세요?
네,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시원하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손질은 오늘 잘 배우셨어요?
아, 네, 너무 쉽던데요.
아, 좋습니다. 오, 정말 잘 어울리세요.
이상으로 시스루펌 스타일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